그렇죠. 깜빡이 켜고. 이럴 때는 엑셀 밟으면 안 되겠죠.
네. 풀어요?
그렇지. 자, 항상 핸들은, 자, 꺾었죠.
네. 네.
자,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
네.
자, 이것도 가장 중요한 거야, 이게. 다시.
네.
자, 만약에 이게 가까워.
네.
자, 우리가 여기서 일로 나가, 브레이크 밟았죠?
네.
여기서 일로 나가죠? 그러면 나갈 때 어디로 돌려요?
왼쪽.
그렇지. 자, 그럼 돌려놓고, 자, 앞에가 나갔어.
네.
자, 앞에가 나갔는데 얘를 계속 놔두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
이쪽으로 계속.
계속 벽으로 갔겠죠.
네.
그러니까 항상 내가 이 정도 왔으면 꺾었던 걸 다시 반대로 풀어줘야 돼, 그거를.
아,
근데 자, 우리가 똑바로까지만 풀면 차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똑바로까지만 풀면 차가 절로 가겠죠.
아,
그러니까 반대로 더 돌려준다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됐던 걸 이렇게 갈 수 있게.
아, 이만큼까지?
자, 한번 해봐요.
아,
다시.
깜빡이 켜고.
핸들 많이 돌리고 됐어. 자, 나가죠.
네.
자, 반대로 많이 돌려줘요.
반대로 많이 많이.
그렇지. 그 똑바로 될 때 이때 반대로 원위치를 해주는 거죠.
아,
좋아, 엑셀. 자, 이제 속도를 내겠습니다. 속도.
<laughs>
이제 조금씩 이제 속도를 올려볼게요. 한 40만 넘게, 40까지만.
아, 네.
너무 한 번에 또 빨리 가면 안 되니까.
네.
자, 일단 우리 길이 있죠. 자, 그럼 우리 길을 잘 봐요.
네. 네. 여기는 살짝,
그치, 약간 코너죠. 그럼 멀리 보면서. 근데 길이 없어지죠.
네.
자, 그럼 왼쪽 깜빡이 켜고 차 안 오면 살짝만.
아,
됐어요. 또 엑셀 밟아주고. 자, 깜빡이 꺼야죠.
아이고, 이거.
이제 이게 들어오면 깜빡이 꺼줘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뒤에 차가 이 차가 또 들어오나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한 칸 들어가면 꺼줘야 돼요.
네. 네.
자, 우리 또 한 칸 나갑시다. 또 길이 없죠.
네.
자, 옆에 차 오나 보고. 그렇지. 자, 이제 엑셀을 밟으면서. 자, 들어왔죠?
네.
그럼 이때 이제 꺼주는 거야, 깜빡이.
아유,
그게 이제 헷갈리는 거야, 나중에.
네.
내가 깜빡이를 안 끄고 그냥 계속 가는 경우가 생겨요.
음,
좋아, 이제 엑셀 밟아봅니다. 직진할게요.
이렇게 신호 없을 때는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이제 노란 깜빡거리는 신호는 엑셀을 떼고 서행하면서 좌우를 보고 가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서행. 왜냐하면 신호가 죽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역시 옆에서 사람이 나오나 차가 나오나 확인하고 천천히 가라.
아, 네.
근데 빨간불이 깜빡거리면 일시 정지했다가 가라는 얘기고.
네. 아, 다시 가나요?
네, 계속 갑니다. 자, 이제 속도를 조금씩 더 내봐봐요.
아주 빠른데요, 지금.
자, 이제 저기 앞에 신호등 보이죠?
네.
그럼 이제 저기 서야겠죠?
네.
그럼 속도가 빠르면 더 미리서부터 브레이크를 밟아요. 자, 지금부터 밟아도 돼요.
아,
속도가 느리면 다 가서 밟아도 되는데 속도가 빠른 경우는 미리서부터 속도를 계속 줄인다. 자, 그리고 너무 많이 줄이면 안 되죠? 그럼 또 뛰었다가 또 줄였다가, 자, 10m 전까지 다 줄여요.
네. 아,
더, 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뛰고, 그래서 선이 안 보일 때 서요. 선이. 요 앞에 정지선 보여요?
네.
그 선이 내 차에 가려서 안 보일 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이게 이제 그런 경우야.
<laughs>
아, 마지막에, 아, 나 서야지?
아,
그냥 무조건 꼭 밟아버리는 거지.
네.
자, 그리고 쓸 때는 정지선이 약간 안 보일 정도가 실제로 밖에서 보면 한 2, 3m 정도 떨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지선이 있으면 내 눈에 정지선이 안 보인다.
아이고, 네.
그 정도에 서주면 되고.
네.
발은 불편하지 않죠, 지금?
네.
만약에 이렇게 계속 주행을 하면서 내가 발이 좀 뭔가 불편하다 그러면 의자 시트 조정이 제대로 안 된 거니까 그런 거 이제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수정을 해야 돼요.
네. 네.
자, 그럼 앞에 길이 있어요, 없어요? 안 보이죠?
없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저 앞에서 줄여야 돼, 이제 여기서.
아,
자, 브레이크. 왜냐면 이 속도로 돌면 되게 빨라요, 코너는.
아,
그렇지, 완전히 줄여놓고, 자, 줄였죠? 자, 이제 브레이크 떼고.
네.
그럼 이 속도로 계속 간단 말이야.
아,
줄여놓고 뛰면 그 속도로 계속 유지가 돼요.
네.
좋아, 이제 직진할 거예요, 그냥.
네.
자, 빨간불이죠?
네.
자, 그럼 정지선에 이제 서봐요. 이러면 이제 급브레이크.
아, 이것도 급브레이크죠?
지금 덜컹했죠?
네.
자, 덜컹하면 급브레이크예요.
아,
시험 볼 때는 이제 이게 계속 감점이 돼요.
어, 그래요?
네.
아, 시험 못 보겠다, 이거 진짜 안 해보면.
이러면 이제 시험 못 보죠. 이러면 떨어져요. 그래서 그 급브레이크가 안 되게 그걸 계속 연습을 해야 돼.
아, 어렵네.
내가 자꾸 꼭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쓰잖아요.
네.
그럼 나도 모르게 그냥 쓸 때마다 꾹꾹 이게 습관이 돼버려.
어,
그래서 살짝 쓴다는 그 연습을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시험을 볼 때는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일단 기기, 이 자동차죠. 자동차 조작 능력을 봐요.
네.
그 다음에 조작 능력은 여러 가지겠죠. 뭐 페달 밟는 거, 핸들 돌리는 거, 이런 조작하는 거, 깜빡이 켜는 거 이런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법규, 이제 신호 같은 거, 이제 신호를 잘 지키고 가는지, 내 신호 때 가는지, 그리고 횡단보도에서 차선 변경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횡단보도에서도 차선 변경하면 안 되거든요.
음, 네, 네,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안전운전, 앞차랑 안전거리를 띄우고 가는지, 만약에 다른 차가 나오면 양보를 해주는지, 그런 걸 다 보는 거예요.
네, 네.
자, 우리는 직진. 자, 그럼 우리 1차로 가는 거예요.
어, 근데 쟤는 왜 이렇게 하는 거죠?
가는 거예요. 쟤는 이제 비보호인데 직진, 우리 1차로, 1차로.
아, 아, 1차로.
이게 1차로예요. 자, 그냥 가세요.
아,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1차로에서 2차로로 넘어왔어요, 지금.
아,
우리가 아까 맨 왼쪽에 서 있었거든.
네.
그럼 이제 그 교차를 지나면서 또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고.
근데 저렇게 비보일 때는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네.
제가 먼저 지나가게?
비보호일 때는, 자, 저 차가 비보호인데 우리가 늦게 왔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한테 방해가 안 되게끔 걔가 간 거예요.
아,
만약에 근데 우리가 가다가 사고가 나면 제가 잘못이에요. 쟤는 비보호 좌회전했고 우리 신호를 받고 갔고.
아, 아, 음,
그러니까 제가 잘못이에요. 근데 우리가 늦게 가니까 제가 먼저 간 거예요. 자, 우린 직진할 거예요.
음,
우리 차선 잘 봐봐요. 차선.
네,
그렇지. 여기서 막 이렇게 가로질러 가면 안 되고.
네.
그렇지. 약간 곡선이니까. 그렇지.
살짝,
그렇지. 또 엑셀. 자, 이렇게 이제 방지턱 같은 데는 엑셀 너무 세게 밟으면 속도가 빠르면 안 되겠죠.
네, 네,
천천히. 이제 넘어가면 다시 엑셀. 자, 이제 좀 급가속도 해볼게요. 지금 엑셀 페달을 이제 조금씩 덜 밟거든요.
네,
자, 이제 좀 더 많이 밟아봐요. 페달을. 이제 실제로 우리가 주행을 할 때는 도로에서는 차들이 출발을 하면 이렇게 천천히 안 가요.
네, 네,
어느 정도 출발만 천천히 하고 그 다음에 가속을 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1단계는 출발 안전하게, 그 다음엔 가속.
아,
자, 멀리 보고.
네.
자, 언덕에서는 속도가 느려야 빨라요.
네, 느려요.
더 밟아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자전거 탈 때도 언덕에서 더 힘을 내잖아요.
네.
자, 잘 안 올라가니까 그래. 속도가.
아, 뒤에서 빵빵거리네.
그래서 늦게 가니까.
아,
그래서 우리가 도로주행 시험 보는 것도 마찬가지고 실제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고, 자, 너무 늦게 가면 뒷차들한테 이제 욕을 먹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시험 볼 때 감점돼요.
아, 네.
자, 이제 엑셀 띄고 내리막이죠. 멀리 보고. 지금 차가 점점 오른쪽, 아니요.
브레이크 밟아요? 어, 네, 네,
자, 브레이크 밟을 수 있으면 밟아도 돼요. 근데 멀리 보고 가운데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요. 운전자 몸이.
네, 네,
지금 자꾸 오른쪽으로 쏠려요. 자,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할 거예요. 자, 맨 오른쪽으로 붙어요.
네,
깜빡이 켜고. 맨 오른쪽. 자, 이제 많이 줄여야죠, 속도. 자, 브레이크.
네.
완전히 쓰다시피 줄여요. 쓰다시피. 더.
아, 이 차 왜 이러는 거지?
쓰다시피 줄여요.
네,
아니, 이제 꺾어야지.
네, 네, 네,
저 차 보지 말고. 됐어. 또 이제 직진.
네,
자, 이제 신호도 봐요. 멀리.
네,
그러니까 너무 땅만 보지 말고 이제 신호가 있으면 신호도 보고.
네.
자, 가도 되죠. 자, 우리가 두 번째 스톱.
아이고,
스톱. 신호 바뀌었잖아.
네.
이러면 이제 실격 처리가 돼요.
<laughs> 아, 어렵네요.
시험 볼 때는.
아, 여기 지나갔으면은 저거구나.
이제 지나갔으면 저희 카메라 있죠?
네.
이제 찍혀요, 여기는.
아,
카메라가 없으면 안 찍히는데.
네. 아니, 근데 옆에서 그냥 살짝 빵 하는 것도 좀 초보들한테는 <laughs> 무서운 것 같아요.
무섭죠. 옆에서 막 뭐라 하니까.
네. 그러니까요. 아까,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로주행 시험이든 실제 운전이든 속도가 너무 안 맞으면 다른 차들이 가만히 있질 않아요.
네, 네. 어렵네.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일단 이 기초가 잘 돼야 돼.
네.
그리고 이제 속도는 이제 나중에 이제 저런 자유로나 이제 한번 갈 거예요. 그런 데서 이제 80, 90 밟으면 이제 속도 적응도 될 거예요.
아, 출발합니다.
가운데로.
네,
그렇지. 그리고 이제 운전자 몸이 가운데보다 약간 왼쪽에 있게.
네,
이 정도, 지금 딱 이 정도.
네.
자, 이게 노란불이니까 그냥 가도 됩니다. 그럼 이제 봐봐. 두 번째니까 두 번째로 가는 거, 우리가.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저쪽으로 가면 안 되지.
음, 네,
그래서 이런 차선도 내 차선을 잘 찾아야 돼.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신호가 있죠. 자, 언제 바뀔지 모르잖아요. 엑셀을 한번 떼어요, 이때. 그리고 한번 더 봐요, 여기서.
아, 아, 네,
안 바뀌죠? 자, 그럼 빨리 엑셀 다시 밟아요. 자, 그럼 정지선을 넘었는데 노란불이 바뀌는 건 괜찮아.
네,
근데 정지선을 넘기 전에 노란불이 나오면 빨리 서야 돼요.
네,
근데 그게 이제 딜레마 존이라 그래서 언제 바뀔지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한 20m 전에서 엑셀을 떼어요. 브레이크를 밟을 준비만 해.
아, 급하지 않게.
미리 준비만 하고 있다가 안 바뀌면 다시 엑셀 빨리 밟고, 바뀌었다 그럼 빨리 브레이크 밟고.
네. 아, 네. 이런데 코너 돌 때는 한 몇으로 도는 게 제일 좋아요?
제일 좋은 거는 한 30?
아, 저는 어디로 가죠, 지금?
근데 이제 우리 계속 직진?
저 언덕으로 올라가라고요?
올라갈 거예요.
와, oh my god. 40을 이상 밟지 말라는 말인가요?
여기는 이제 제한속도 40이란 뜻이에요.
아,
자, 멀리 보고 운전자 몸이 가운데보다 약간만 왼쪽.
네,
너무 왼쪽으로 붙어도 안 되고 너무 오른쪽으로 가도 안 되고.
네,
그러니까 약간 치우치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순간. 근데 그걸 내가 다시 잡아주면 돼.
아,
근데 치우쳤는데도 계속 안 잡고 한쪽으로 계속 치우쳐서 간다.
네,
그럼 실제 운전할 때도 위험하지만 도로주행 시험 볼 땐 그게 감점 처리가 돼요. 그 운전 미숙으로 실격이 될 수도 있어요.
아,
자, 그리고 지금 속도가 안 나죠.
네.
그러니까 언덕이라서 그래.
살짝 밟나요?
그러니까 언덕은 내가 엑셀을 더 밟아야 그냥 평지처럼 똑같이 속도가 나요.
네. 살짝 계속 쏠리는, 네.
쏠리죠? 그러니까 앞에 보고 계속 그걸 조정을 해야 돼. 이제 속도에 너무 이제 민감하게 보다 보면 내가 이제 차선을 못 맞추는 거지.
아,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봐야 돼. 내가 내리막길에서는 빨라지겠죠?
네.
자, 그러면 브레이크 쪽에 있는 거야. 자, 그럼 내가 브레이크를 조절을 하면서 가도 돼요.
음,
그렇지. 자, 지금 봐봐. 내리막에서는 브레이크를 밟아도 35km야.
네.
이게 빨라지는 거지.
아,
자동으로.
눈까지 내리네요. <laughs> 이럴 때 살짝 떼줘도 되나요?
만약에 이제 너무 안 나간다.
네.
속도가 너무 늦네? 그럼 브레이크만 띄어도 엑셀 안 밟아도 이제 속도가 가속이 붙죠.
네. 뒤에 너무,
또 빨라지네? 아, 뒤에 차 보지 말고.
네.
자, 또 빨라지면 줄여주고. 또 늦어지면 다시 이제 엑셀 밟고.
네.
자, 이제 다른 건 너무 신경 쓰면 안 되고 또.
네.
너무 이제 뒷차나 옆차들 너무 신경 쓰다 보면 내가 못 가니까.
네.
자, 이제 내려왔죠?
네.
그럼 다시 이제 가속을 해주는 거예요. 자, 내려왔는데 또 계속 속도를 안 내고 있으면 안 되겠죠?
네. 네.
그렇지. 아, 코너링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렇지. 멀리 보면서 조금씩만.
네.
좋아. 왼쪽으로 한 칸 나갑시다. 깜빡이 켜고 사이드 보고 조금만 틀어요. 이제 됐어. 앞에 보고.
네.
아주 미세하게 틀어도.
네.
자, 끄고. 자, 이제 속도가 안 나죠?
끕니다. 근데 이거 조절을 잘못했나 봐요.
사이드 미러.
네.
왜요?
제 뒷공다리만 보이네요. <laughs> 뒤에 차가 안 보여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니, 네.
지금 코너라서 그래.
아, 그럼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가야 되나요?
자, 코너니까, 자, 우리 뒤에는 저쪽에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아, 아, 머니까.
직선일 때는 보여요.
네.
근데 그게 곡선일 때, 그래서 원래 곡선일 땐 차선 변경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렇게 이제 길이 안 보이니까.
네. 아이고, 조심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시험 볼 때는 저렇게 이제 보행자가, 지금 보행자가 그 횡단보도 위에 들어와 있죠.
네. 네.
그럼 우리 무조건 서줘야 돼요.
아,
안 그러면 보행자 보호 위반으로 실격돼.
<laughs> 어렵네요.
사람이 한 명이라도 내려와 있으면. 어렵죠.
네.
그러니까 그것도 잘 지켜야 되고. 자, 우린 직진입니다.
네.
그럼 신호 나왔죠? 자, 이때 엑셀 뛰는 거예요.
살살.
자, 보는 거예요.
네.
안 바뀌죠? 자, 다시 엑셀 밟아요.
이렇게, 네.
밟아요. 오케이. 됐어. 이제 넘어갔잖아. 그럼 이제 얘가 노란불이 바뀌어도 상관없다고요.
아, 아,
그러니까 그 노란불은 무슨 뜻이냐면, 자, 진입, 그러니까 횡단보도 아니면 정지선이 있으면 진입하기 전 차는 빨리 서라.
네. 네. 음,
자, 벌써 횡단보도를 진입했어. 들어온 차는 빨리 지나가라. 자, 브레이크.
음.
자, 급커브. 멀리 봐야 돼요, 이때도.
아, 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회전 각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야, 아, 이게 회전이 급하구나. 그럼 내가 핸들 더 많이 돌리지. 자, 서야 돼요.
여기서부터,
서야 돼요. 계속 줄이는 거 더. 자, 마지막에 뛰고, 자, 진짜 살짝 밟는 거. 약간 밀리게.
지금은 아닌가요? 지금도 급브레이크.
그러니까 이 정도는 급브레이크 감점은 아니에요.
아, 네.
자, 감점은 아닌데, 이제 그 아주 미세한 차이가, 옆에 사람이, 쏠리냐, 안 쏠리냐.
네. 쏠리냐?
자, 그거를 내가 조절할 수 있으면, 아까 그래서 처음에 알려준 게, 자, 브레이크 떼어봐요. 한번 살짝만 눌러 가만히 있어봐요. 더 살짝 눌러봐요, 한번. 더 살짝. 그렇지.
자, 이거는 완전히 진짜 진동 하나도 없이 쓴 거야. 굳이 이렇게까지는 쓸 필요는 없고.
음. 근데 이렇게 하는 게 그 뭐지? 윗분들 모시고 운전하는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건가요?
그렇지. 그렇죠.
아,
진짜 아주 그냥 흔들림 없이.
네. 제가 선생님 모셨으니까 안전하게 한번.
출발. 그러니까요. 네. 좀 멀미 안 나게.
예.
그렇지. 아까처럼 1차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아, 네.
좋아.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한 칸 나가봅시다.
오른쪽 깜빡.
차선 변경.
어이구, 죄송합니다. 안 봤습니다.
됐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우리가 이제 차선 변경까지 배운 건 아니니까.
네.
일단 요것만 알면 돼요. 가장 기본.
네.
자, 내가 엑셀을 밟고 브레이크 밟고. 자, 그러면 그 브레이크도 밟을 줄 알아야 돼요.
음, 네.
자, 지금 빨리 서봐요. 여기. 지금 빨리. 그렇지. 자, 이렇게라도 서야 돼.
아우.
자, 이제 출발.
어,
자, 그래서 내가 갑자기 뭐가 튀어나오거나 위험 상황이다.
네.
그럼 지금처럼 빨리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요.
그게 중요하겠네요.
아니면, 그럼요. 이 브레이크도 밟을 줄 알아야 돼요.
어,
자, 엑셀. 이제 직진.
아, 진짜. 여기서는 살짝 줄이고,
그렇지. 브레이크를 밟아도 돼. 그렇지. 자, 이제 또 다시 간다. 그럼 다시 엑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속도 조절을 내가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속도도 냈다가, 또 줄였다가, 또 갔다가.
네.
자, 한번,
근데 저런 언덕 같은 데서는 왜 속도 내서 달리면 안 돼요?
왜냐면 풍 튀잖아요.
아, 날아가나요?
날아가죠. 풍. 우리 자전거 타다가 저런 데서 속도 안 줄이고 그냥 확 가봐요.
네.
어떻게 될까?
날라.
탕, 탕 튀잖아요.
네.
그러면 되게 불편하겠죠.
네.
차에도 안 좋고.
음,
그래서 항상 저렇게 이제 방지턱이라 그래, 저게.
네.
과속 방지턱.
네.
자, 그러니까 저기서는 속도를 줄여라.
아,
그 뜻이에요. 그래서 천천히 가는 뜻이죠.
아까 왔던 그 길입니다.
네, 계속 거길 돌고 있는 거예요. 지금 딴 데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자꾸 새로운 길로 온 느낌이.
혹시 길치인가요?
길진 않은데 방향치 살짝 있어요.
길치는 이제 그 길을 잘 외워야 돼. 시험 볼 때.
아,
왜냐하면 길이 또 헷갈릴 수가 있어요.
네.
운전을 잘해도 많이 떨어져요.
그렇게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길을 못 외워서.
그래서 길을 딸딸딸 외우는 게 좋아요.
어, 근데 운전하는데 방향 감각 없는 거는 좀 그런가요? 괜찮나요?
아, 당연히 안 좋죠.
음,
자, 내가 오른쪽, 왼쪽 방향 감각이 없잖아요.
아,
자, 내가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왼쪽 좌회전을 해버리고, 내비가 좌회전입니다 하는데 우회전을 해버리고, 그 방향 감각이죠, 그게.
음, 음, 네. 아, 이 헤드업 참 좋네요.
아, 좋죠.
네, 숫자가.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또 합니다.
네. 네.
자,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이럴 땐 깜빡이 안 켜도 되죠?
켜야 돼요.
아, 네.
어차피 차선을 넘어가죠. 자, 이제 속도 많이 줄이고, 한 요 정도에서 줄이는 거. 10m, 20m.
아, 아, 차가 네.
그래서 20km 이하까지. 줄였죠? 계속 줄여요. 자, 이제 길 보고.
이럴 때 이제 왼쪽에 차가 오나 한번 보고.
네.
자, 맨 오른쪽으로.
저는 근데 제 라인으로 가도 되죠? 얘가 이렇게 가도.
아, 그렇죠. 우리 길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자기 차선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어,
자, 신호 여기서 한번 더 보고.
네. 살짝 뗐다가 두 번째 가운데로.
오케이, 콜. 오케이. 자, 이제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자, 우측에 차가 오나 보고요. 아유, 너무 많이 돌렸나.
그렇죠. 너무 많이 돌린 거 알겠죠?
네.
자, 이제 저기 신호등 지나서, 자, 이제 이쪽에 이제 서볼게요.
네. 네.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
지금 여기요.
여기서.
저 자전거 있는 곳.
네. 살살. 살살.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운행이 다 끝났어요.
<laughs> 네.
자, 운행이 끝나면 이제 차가 더 이상 가면 안 되겠죠?
네.
자, 그럼 이제 역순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아까 시동 켰죠?
네.
주차 브레이크 내렸고, 기아 D 넣었죠?
네.
자, 이거 거꾸로. 이제 주차 파킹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 땡기고, 그 다음에 시동을 반대로 끄는 거예요.
파킹 넣고.
그러면 이제 차가 이제 발을 떼어도 차가 안 가는 거죠.
아. 네. 네.
좋아. 일단, 자, 진행하는 거, 직진하는 거, 대충 알겠죠?
네. 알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페달 조절을 하고 속도 조절을 하면서 핸들을 내가 조정하는 거.
음. 네.
자, 이게 이제 가장 기본이고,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회전 연습을 할게요.
네.
좌회전, 우회전, 유턴. 그러면서 이제 신호 볼 줄 알아야 되고, 이제 이게 이제 기본이에요.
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네.